네, 생활만물상입니다. 이순신의 마지막 영화 노량을 잘 보고 왔습니다. 근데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저는 이제 또 개인적으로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, 일단 이순신 장군께서 어차피 이 노량 그 전투는, 전쟁은 우리 그 명나라의 진린 장군과 우리 이순신 장군, 그리고 일본 쪽에서는 고니시 유키나와와 어, 시마즈 요시히로와의 어떤 그런 어떤 사각관계에서의 어떤 전투라고 생각을 했을 때, 잘 생각해 보면은 이순신 장군이 끝까지 이렇게 전투를 한 명이라도 죽여야 된다는 생각으로 하셨고, 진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원정 온 사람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최대한 싸우는 척 하면서 그냥 자기의 병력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전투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순신 장군을 너무 존경하는 나머지 이제 끝까지 전투에 참여하는 입장이고, 이제 일본 쪽을 보면은 그 고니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어떤 가신으로서 도요토미 히데요리를 위해서 이제 최대한 병력을 아껴서 이제 일본으로 복귀를 해서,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당시 죽었기 때문에 도요토미 히데요리를 이제 보호를 해야 되고, 도쿠가와 이에야스와의 어떤 정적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이제 대비를 해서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좋게 가야 되는데 <laughs> 이순신 장군과 진린 장군이 맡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시미 그 시마즈한테 이제 도움을 청하죠. 근데 사실은 시마즈가 어마어마한 사람 아닙니까? 시마즈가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제 그 고니시가 이제 최초로 그 평양, 그러니까 수도를 점령한 장군이지만은 시마즈 같은 경우는 일본의 그 조슈번인가요? 그쪽에서 그 해군 해군력에서는 최고의 장수인데 시마 시마즈가 이제 이제 노량 쪽으로 이제 이제 고니시를 이제 구하러 오는 사이에 <laughs> 이제 고니시는 이제 이제 우리 역사에서 보면 이제 몰래 이제 뒤쪽으로 이제 도망가 도망가서 이제 뭐 마지막에는 조금 합류합니다만은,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입니다. 이순신 장군께서 끝까지 어, 시마즈하고 고니시를 때려잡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그 일본으로 돌아갔을 때 이제 우리가 그 일본사에서 가장 이제 재밌어하는 세키가하라 전투, 세키가하라에서 이제 그 도요토미 히데요리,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아들을 중심으로 한 서군과 도요, 어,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중심으로 한 그 동군의 어떤 그 전투에서 너무 많이 이 시마즈와 이 고니시의 전 그 병사들이 희생을 많이 봐서 많이 죽어서 아마 그 세키가와 전투에서 이제 에도 막부가 열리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, 저의 소견으로는 그렇거든요. 혹시 제가 뭐 잘못된 <laughs> 역사에 있으면 좀, 좀 지적 좀 해, 해주시고요. 일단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. 아, 정말 이순신 장군님 너무 훌륭하십니다.